자, 끈적이들 안녕. <laughs> 자, 오늘은 제가 좀 밤에 나왔습니다. 자, 밤에 나온 이유는 뭐 다른 건 없이 어, 야간에 엘이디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전동 킥보드의 엘이디는 어, 장점이 있다 없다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laughs> 제가 원래 이 영상을 찍고 싶었어요. 전동 킥보드 엘이디나 뭐 이렇게 윙카 튜닝 된 거 이런 거 처음 보시는 분들은 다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아, 이거 간지를 위해서 막 하는 거 아니냐 이러실 수도 있는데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은 댓글이 달리는 걸 보면요, 야, 이런 관종아 <laughs> 밤에 그렇게 엘이디 켜고 다니면은 어, 관심 받아도 좋냐 이러시는데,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 처음에는 제가 어, 엘이디를 할 생각이 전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없었던 이유가 어, 별 생각이 없었어요. 왜냐면은 굳이 뭐 이런, 이런 반짝반짝 거리는 거에 돈을 써야 되나 싶기도 했었는데, 이제 막 형들이랑 라이딩을 하다 보니까 어, 이 엘이디 튜닝을 왜 하는지 알게 되더라고요. 일단은 전동 킥보드가 어, 후방에 있는 후미등 한 개로 야간에 뒤에 있는 차들에게 내가 있다는 걸 알려줘야 되잖아요. 너무 한정적이고 뒤에서 차들이 못 봐서 사고 나는 경우 뭐 그런 경우도 허다하기 때문에 어, 후미등을 한 개 더 달아보았는데, 후미등보다 더 효과적인 게 전동 킥보드 뭐 발판 엘이디라든지 그런 것들, 음, 그런 것들을 좀 해주니까 뭔가 좀 더 안전하게 탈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낮에는 그렇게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지만 어, 야간에는 이렇게 어, 뒤에서, 뒤에 있는 차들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엘이디 튜닝을 합니다. 그리고 앞에 달린 라이트, 어, 앞에 달린 라이트는 기본 튜닝이겠죠. 이거는 전동 킥보드 피엠 법에도 등화장치는 무조건 장착하게 돼 있습니다. 법적으로. 이거 장착 안 하고 달리다 경찰한테 걸리면은 이것도 아마 벌금 물을 거예요. 일단 라이트 같은 경우도 여기 앞에 내가 주행할 때 뭐 노면을 본다든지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음 그래서 장착을 하게 되긴 합니다. 자, 그래서 밤에는 나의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뭐 엘이디라든지 라이트 튜닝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 거죠. 어, 이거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는 야간에는 잘 보이네요. 이거 낮에는 사이드 미러 대용으로 못 쓰겠는데 이거 야간에는 쓸만합니다. 잘 보이네. 뒤에 차들이 있는지 없는지 정도는 다 보이는 것 같아요. 이거 제가 리뷰해둔 것도 있으니까 궁금하시면은 참고해 보셔도 될 것 같고, 자, 다시 돌아가자면은 야간의 안전을 위해서 엘이디 튜닝을 한다. 이거는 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전동 킥보드를 한 번도 안 타보신 분들이 볼 때는 아까 말했듯이 관종이 될 수가 있고, 내가 한 번이라도 타봤으면은 이거 야간에 전동 킥보드 타다가 어, 차들이 못 보고 뒤에서 때려박으면 어떡하지? 할 때 이제 그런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튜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뭐 저기 앞에 보이는 자동차 같은 경우는 후미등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래가지고 잘 보이지만 전동 킥보드는 아예 보이지가 않습니다. 음. 어, 오늘 차들 많이 뚫려 있어가지고 좋은데? 어, 시원하게 달리는 거 너무 좋아. <laughs> 제가 요즘에 야간에 어, 라이딩을 너무 못해가지고 오늘은 와이프에게 허락을 받고 또 나왔습니다. 어우, 시원하고 좋구만. 어, 대성이 형이 항상 대리운전 하시면서 야간에 주행을 하시잖아요. 좀 이런 느낌일라나? <laughs> 음, 이렇게 엘이디는 관종의 필수템이 아니다. <laughs> 물론 이렇게 엘이디 튜닝을 하고 막 사람들이 쳐다보고 그런 건 있어요. 근데 그런 시선을 즐기기보다는 이제 나의 안전을 위해서 어, 엘이디 튜닝을 하게 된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 이렇게 밤바리 라이딩은 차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어, 한적하게 달리기 딱 좋습니다. 어, 미아사거리인데 이제 코로나라서 와, 사람들이 텅텅 비었습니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laughs> 그리고 또 이제 이런 질문을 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엘이디 튜닝 이거 어디서 해요? 라고 하시는데, 전동 킥보드는 여러 가지 제품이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내가 타고 있는 전동 킥보드에 발판 엘이디를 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으시면은 어, 개인적으로 제작을 해야 됩니다. 어, 사비를 주고 제작을 해야 된다는 거죠. 어, 그렇다 보니까 이거를 만약에 지금 제 듀얼트론 이글에 달린 거, 음, 개인적으로 제작하겠다 하면은 보통 한 오십만 원 정도 들지 않을까요? 뭐 개인적으로 만들면 렉산 발판도 만들어야 되고 막, 어, 깎아야 되고 막 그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가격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들어져 있는 것들을 사서 장착하겠다 하시면은 가격이 좀 저렴한 편입니다. 그렇지 않고 개인적으로 제작해가지고 어디 업체에다가 이거 만들어주세요 하시면은 한 오륙십만 원 그 이상도 들 수도 있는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그 업체에서 어, 이 기체가 많이 팔리고 메리트가 있다 하면 만들어 주실 테고 <laughs> 이거 뭐 얼마 팔리지도 않는데 내가 이 도면 따고 이거 다 만들어 가지고 이거 어디다 써 하면서 오륙십만 원으로 만들 바에는 아예 안 만들지 라고 하시면은 또 안 만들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듀얼트론 이글 같은 경우는 제가, 어, 지우정밀에서 만들어 뒀으니까 이거 장착하고 싶다 하시면은 장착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것도 한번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엘이디 튜닝을 하면은 엘이디를 끄고 켤 수 있게 리모컨이 생깁니다. 뭐 이거 가지고, 어, 여러 가지 색깔도 바꿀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뭐 내가 빨간색으로 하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만들어도 되고, 그냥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전동 킥보드 타다 보면은 좀 질릴 때가 있거든요. 그렇게 질릴 때 이렇게 엘이디 색깔을 한 번씩 바꾸면서, 어, 개인적으로 좀 취향에 맞게 바꿔도 될 것 같아요. 그날 뭐 분위기에 따라서 <laughs> 뭐 색깔이 여러 가지가 많이 있습니다. 아니 뭐 또 안전하게 좀 더 잘 보이게 하겠다 하시면 뭐 이렇게 랜덤 패턴 같은 거 해도 될 것 같고요. 저는 웬만하면은 이제 이렇게, 어, 무지개를 많이 합니다. 무지개가 밤에 제일 잘 보여요. 그래서 저는 무지개로 이렇게 쓰고 있고, 어, 이렇게 후미등, 윙카 같은 경우는 전 무조건 필수예요. 밤에 탈 때. 저게 이렇게 쬐끄만 해가지고 잘 안 보일 것 같지만 정말 잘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브레이크 등도 있기 때문에 제가 브레이크를 잡을 때, 어, 뒤에 있는 차들한테 나 브레이크 잡는다라는 걸 좀 보여줄 수 있게 뭐 또 그런 것들이 좋은 거죠. 또 그렇다고 이제 나 야간에 발판 튜닝하고 엘이디 튜닝하고 뭐, 어, 라이트 튜닝하고 후미등 튜닝했다 해가지고 밤에 이제는 안전해 또 그런 건 아니에요. 밤에는 전동 킥보드가 진짜 잘 안 보이거든요. 그나마 이제 제가 타고 있는 거 같은 경우는 뒤에서 차들이 못 보고 뭐 박거나 그럴 일은 거의 없겠죠. 왜냐하면은 제가 이제 매번 형들이 같이 타다 보니까 형들이 튜닝된 거를 보잖아요. 보면은 진짜 한 삼백 미터 뒤에서도 보입니다. 진짜 그렇게 잘 보이게 안전을 확보한 뒤 또 타기 때문에 음, 안 보고 박는다 하는 거는 뭐 보통 음주운전이나 졸음운전 아니면은 뭐, 어, 그럴 일은 없겠죠. 엘이디 튜닝 돈을 좀 많이 아낄 필요는 없다. 나의 안전과 직결된 거기 때문에 음, 돈을 쓰면 쓰는 만큼 나의 안전이 확보된다, 뭐 그러한 느낌은 들긴 들어요. 어, 이거 후방 카메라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 뒤에 차가 있는지 없는지 다 보여. <laughs> 자, 여기서부터는 어린이 보호구역 삼십 도로입니다. 어, 아, 밤에 이렇게 시원하게 달리니까 너무 좋은데? <laughs> 아, 좋아, 좋아.
그래서 웬만하면은 저랑 같이 전동 킥보드 타시는 분들은 다 엘이디 튜닝이 돼 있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어, 안 하면은 좀 해서 안전을 확보하는 게 좋겠다라고 막 조언도 해주시고, 그러기 때문에 저도 뭐 하게 됐는데, 음, 확실히 안전이 확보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아무쪼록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전동 킥보드 엘이디 튜닝에 대해서 너무 안 좋게만 보지 말아달라고 좀 <laughs> 그렇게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뭐 어떤 시선으로 보는 거는 본인의 자유다 보니까 이제 제가 막 해명하고 뭐 그런 게 아니고요. 그냥 어 정말 모르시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그냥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근데 분명히 좀 그런 거는 있어요. 이제 라이트 같은 거, 이 골드런을 앞에 막 다섯 발, 여섯 발 이렇게 쭈르륵 박고 앞에 눈뽕 시키면서 다니고 그런 것들은 진짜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근데 분명히 이 골드런 한 발이면은 서울 시내에서는 거의 다 다닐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시골길이라든지 엄청 깜깜한 데 있잖아요. 그런데 들어가면 이거 한 개로는 부족하고 한 두 개 정도는 장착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너무 서울 시내에서 막 골드런 다 여섯 발 박고 막, 어, 또 그렇게 하면은 저희가 전동 킥보드 타면서 또 인식이 안 좋아지는 뭐 그런 지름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 좌회전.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뭔가 좋은 문화를 좀 이끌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문화를 좀 조성해주면은 시선도 좋아지고 인식도 좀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맥주 한 잔 사서 가야 되겠구만. 수고하세요. 자, 맥주 한 통 샀으니까 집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끈적이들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 제가 어, 마지막에 이런 말씀을 항상 드리는데 <laughs> 진짜 안전 라이딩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여러분들이 어, 제 채널 영상을 보고 항상 안전하게 타고 있어요 이런 댓글 달아주실 때마다 제 기분이 진짜 좋거든요. <laughs> 그래서 진짜 진심으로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자, 우리 끈적이들 안녕.